안녕하세요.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입니다. 긍정확언 147일째 해보고 있고요. 사람 나고 돈 났다 이 얘기 좀 해보고 싶어요. 저는 제가 배운 것으로 다른 사람의 시간을 줄여드리는 삶을 삽니다. 돈은 즐거운 거고요. 다른 사람과 사이에 흐르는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를 얼마나 나를 통해서 흐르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향하게 할 것이냐, 흐르는 것도 중요한데 누굴 향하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거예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래서 눈물 유유하는 건데, 제가 대출 업무를 보고 있잖아요. 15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대출 업무라는 거 그분한테 필요한 돈을 적시에 좋은 조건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도 물론 저의 일이기도 한데, 근데 그게 나가서 대출이 나가는 거 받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돈이 잘 회수될까, 직원의 입장, 조직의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그분한테도 빚이란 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제도로 활용되기 위해서는 좋은 자산을 살 때 적당한 조건으로 사고, 그리고 계속해서 줄여나가면서 이자가 이자를 부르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빚이 빚을 같이 부르잖아요. 그러면 같이 올라가요. 우리 옛날 짜장면 값이 한 4,000원 했었는데 지금 한 8,000원 이렇게도 올라가잖아요. 그게 뭐냐, 물가가 올라가는 만큼 짜장면 가격이 계속 올라갔거든요. 근데 빚은 안 그래요. 빚은 이자만 내돈 이자를 계속 내면 돼. 그러니까 금액이 안 늘어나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자만 낸다고 하더라도 이자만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누구한테 좋으냐라고 하면 빌려간 사람한테 가장 좋습니다. 빚을 내어준 사람한테도 물론 수익이 내니까 좋긴 하지만 사실은 그걸 빌려가서 좋은 자산으로 바꿔치기 한 고객님이 훨씬 더 좋은 위치에 있거든요. 그게 계속 좋기 위해서는 계속 같은 방향으로 이자를 계속 똑같이 내야 됩니다. 근데 빚이 빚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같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빚을 빚을 불렀기 때문에 누구한테도 좋지 않다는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삶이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종종 있죠. 어쩔 수 없이 일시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고요. 구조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어요. 일시적 어려움은 뭐냐? 그런 거죠. 그냥 내가 회사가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월급이 늦게 나왔다. 자영업인데 조금 장사가 안 돼서 이번 달은 좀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것들은 그래요. 일시적인 어려움이에요. 다시 좋아지겠죠. 분명히 재기할 거라고 저도 믿고 여러분도 믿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근데 구조적 어려움은 뭐냐면 빚이 빚을 부르는 상황이에요. 이자를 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빚을 더 내서 어떻게 갚고, 근데 원금이 늘어나다 보니까 빚이 또 늘어나고, 그걸 또 계속 반복하다 보면 우리 계속 발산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조금 처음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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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점점 더 이렇게 회오리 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들이 바로 구조적 어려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안 발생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도 말씀드려보면 한결같이 그런 마음을 갖고 계세요. 빚은 갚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셔 주셔서 감사하죠. 직원인 저로서는 굉장히 감사한 게 사실이기도 하지만, 근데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꼭 갖고 살까? 라는 부분을 보면 우리가 신용사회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용이 가장 가치가 있는 거라고 믿어지는 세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우리 갓 태어난 아이들한테 얘기해도 걔네들이 잘 모르거든요. 어린아이들한 3, 4살짜리 어린아이들한테 야, 빚은 빌렸으면 꼭 갚아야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해주면 빚이 뭔지부터 몰라요. 그러니까 인간이 타고난 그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빚에 대한 개념이라던가 빚을 갚아야 된다는 생각은 사실 타고난 개념은 아닌 거고 그 후에 가르쳐 준 겁니다. 돈을 빌렸으면 꼭 갚아야 된다는 얘기를 우리 스스로가 자녀들한테 알려주고 교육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개념입니다. 제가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 미국 금융위기 왔을 때 이후로 한참 월가를 점령한다는 그 미국인들 시위가 있었거든요. 2012년도, 뭐 2011년도 그쯤에 있었는데 그때 EBS에서 자본주의라는 다큐멘터리를 하나 만들어서 방영한 게 있습니다. 총 5부작이었고요. 다큐멘터리도 있고 책으로도 있는데 그 일부가 정말 엄청나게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그때 2012년에 보지는 않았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10년 후에 2024년, 2023년 그쯤 정도 읽었는데 내용이 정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더라고요. 일부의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돈은 빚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돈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그 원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돈이라고 생각하면 모두 다 국가에서 발권한 것 같죠. 국가에서 돈을 만들어가지고 뿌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맞아요. 거기가 맞는데 우리가 마중물이라고 하잖아요. 옛날에 이렇게 펌프에서 우리 물을 그 지하수를 퍼낼 때 이렇게 펌프를 해야 됐거든요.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서 막 펌프질을 하면 이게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 그 펌프에다 물을 좀 부어야지 돼요. 이렇게 부으면 이렇게 쭉쭉 펌프질을 하면 그 물이 마중물이 돼가지고 물이 콸콸콸콸 나오는 그런 옛날 재래식 그런 펌프가 있었거든요. 마중물이에요. 국가에서 만들어준 돈은 마중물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쫙 뿌리면 그 돈을 받아간 사람이 뭐해요? 쓰고 남은 돈들 누군가는 은행에 가지고 돈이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은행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 돈 중에 일부를 남겨놓고 다시 또 뿌립니다. 빚이라는 형태로 또 뿌려줘요. 다른 사람한테. 그럼 그 돈을 가진 사람이 활용하고 활용하고 활용하다가 다시 또 은행에 들어오겠죠. 그 들어온 돈이 또 은행에서 또 빌려줍니다. 계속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마중물 한 번을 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계속 계속 돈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현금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돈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한 1,000만 원을 만들었으면 몇 억까지 만들어질 거냐, 한 몇십억까지 만들어질 거냐, 이런 것도 우리가 통화승수라는 단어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즉 돈이란 건 국가에서 직접 만들어주는 돈도 있지만 빚이라는 형태를 통해서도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현대 금융 시스템의 가장 근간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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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런 사회를 살다 보니까 우리 경제적 자유, 부자 이런 거 기억나세요? 옛날에 금정은 맞죠? 배우분 김정은 분이 그 BC카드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 했던 거, 여러분 부자 되세요 뭐 이런 그런 광고 있었거든요. 엄청 부자 되세요라고 해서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도 그랬고 지금 뭐 경제적 자유라고 해가지고 부자를 꿈꾸는 사람들, 직업을 내려놓고 이제 나는 뭐 관리나 이런 거, 건물주나 이런 걸 하고 싶다고 하시는 그런 부자가 되시는 분들을 희망합니다. 근로 말고 자영업 말고 내가 있는 자본소득으로 충분히 돈을 벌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너무 그쪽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그런 말도 있단 말이죠. 야, 너 돈도 없냐? 꺼져. 나가 죽어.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굉장히 돈이 없으면 굉장히 핍박받고 이런 세대도 됐어요. 사실 그런 세대가 꽤 됐습니다. 돈만이 가장 신성시하고 가장 의미 있는 가치라고 여기던 시대가 어느 순간 됐습니다. 2000년도 초반에 그 부자 되세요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부터 그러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근데 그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이런 말도 혹시 들어보셨던 기억 있으세요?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낳고 사람 났냐? 이런 단어가 우리나라 모든 매체에서 다 쓰였습니다. 너무 흔한 단어여가지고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뉴스에도 나왔고, 뉴스, 뭐 드라마에도 나오고, 각종 매체에도 나오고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때는 그랬어요. 7, 80년도에는 야, 사람이 먼저지 돈이 먼저냐? 사람 낳고 돈 낳지 돈 낳고 사람 낳냐? 이런 단어가 너무 당연하게 통용시 됐는데 요즘 그런 단어 못 들어본 지 꽤 됐죠. 시대가 완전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돈을 못 갚는 게 개인의 문제예요? 라고 물어보면 꼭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거든요. 아니, 내가 꼭 도박을 했어. 사채를 써가지고 도박을 하고 뭐 그런 거 있죠. 유흥비로 탕진했어. 투기를 했어. 이런 것도 개인의 책임이 많기는 많죠. 아니라고 할 수는 없는데 100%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그건 아니거든요. 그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야, 너는 네가 그랬으니까 지금 네 삶이 그런 거야 라고 얘기하면 그분들이 단박에 화날 겁니다. 야, 나는 뭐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사냐? 뭐 내가 지금 잘해보려고 했지 뭐 내가 굳이 그러려고 했냐? 이렇게 해서 온갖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분들이 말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100% 잘못이라고 할 수 없는 것들은 거기까지 가기 전에 무수히 많은 단계로 막을 수 있는 예방적인 조치들이 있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불법 도박에 가기 전에 합법적인 도박에서 끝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 변칙들을 하려고 했을 때 그 선을 넘지 않도록 분명히 제도적으로 컨트롤이 됐어야 됩니다. 우리 자동차 사고 얘기하면, 야, 자동차 사고 저도 나봤고 다른 분들도 나봤겠지만 어떤 상황이냐면 별거 아니에요. 요거 하나만 막았으면, 요 다음 단계에서 막았으면, 이 다음 단계에서 막았으면, 자동차 사고가 나기 전에는 무수히 많이 그런 걸 막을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게만도 불구하고 그걸 내가 놓쳤던 거예요. 다 요리조리 피하고 부주의로 하면 어느 순간에 꽝 하고 터지는 게 바로 자동차 사고입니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개인이 그렇게 힘들어지기까지의 그 전에 이미 무수히 많은 단계들이 있는 겁니다. 거기를 누구 하나라도 어디서 한 번이라도 브레이크가 걸렸다면 그렇게 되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개인의 잘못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막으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바로 국가 시스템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라에서는 그런 것들을 막아야 될 책임도 있고요. 그런 것들 놓고라도 금융기관이랑 개인이랑 서로 목적은 같거든요. 한쪽은 잘 갚고 싶고 한쪽은 잘 받고 싶어요. 근데 그게 잘 안 됐잖아. 근데 이 둘의 간격이 이렇게 멀어졌을 때 이걸 그대로 놔두면 이 간격이 줄어들까요? 라고 하면 안 줄어들어요. 못 줄어들어요. 한쪽은 무조건 다 받고 싶을 거고요. 한쪽은 갖고 싶지만 못 갚는 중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계속 평행선을 이렇게 달리게 해놓으면 언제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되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강제로 이렇게 줄여주는 절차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신용회복, 개인회생, 파산 같은 제도들이 있어요. 신용회복은 정말 살짝 하고 넘어갈 수 있을 때 그냥 조금 단기로 갚을 것들을 조금 장기로 갚아주고 높은 이자율을 조금 낮아주고 해서 요렇게만 원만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 은행에 가서 채무조정을 직접 한 곳에 가셔도 되고요. 여러 곳에 이렇게 채무가 나눠져 있다라고 그러면 신용회복위원회에 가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여러 곳에 있는 채무들을 통합해서 한 번에 조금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그거보다 좀 더 힘들어 라고 얘기하신다면 개인 회생이나 파산제도도 활용해 볼 수가 있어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법원을 통해서 강제로 돈을 갚게 하는 겁니다. 이 간극을 줄여주는 건데요. 내 소득이 얼마 정도씩 남으니까 그래 요만큼 가지고 계속 갚아 나갈게. 대신 요게 3년이고 5년이고 갚고 나면 남은 돈 있으면 법원에서 야, 쟤가 저렇게까지 갚았잖아. 힘들다는 거 너도 봤잖아. 그 3년 5년 동안 고생을 해서 그 정도 갚았으면 됐지. 너도 좀 포기 좀 해라 라고 해서 금융기관에 살짝 포기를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가지고 개인한테 아, 이 정도까지 노력했으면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고, 나머지 것들은 탕감을 해드리겠다고 하는 것들도 법원을 통해서 하는 제도도 있어요. 개인 회생 제도도 있고요. 아니야, 난 달달이 벌이가 없어 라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어쩔 수 있나요? 아, 그럼 지금 있는 게 얼만데, 빚은 얼만데, 그래 빚잔치하고 끝내자 라고 해서 끝낼 수도 있어요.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죠. 근데 그렇게 하면 법률적으로 좀 제약도 많이 갑니다. 신용은 당연히 안 좋아지고요. 빚잔치 해버리고 끝내는 거기 때문에 되게 여러 가지 불이익들이 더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게 그래도 떨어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내가 그렇게 하면 누구한테 손해 끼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냐면 기본적으로 은행이 힘들어지면 여러분이 낸 세금으로 은행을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은행도 그랬고 다른 은행들도 그랬고 뭐 산업은행 같은데 뭐 자본금 집어넣고 이런 것들 국가에서 집어넣잖아요. 국가에서 넣는 돈들은 다 내가 낸 세금이에요. 내가 언젠가 냈던 세금들로 내가 직접 내진 않았어도 부가세나 뭐 이런 등등등의 세금으로 냈던 세금을 가지고 은행을 지원해 주는 거고 은행에 팔을 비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나는 언젠가 국가를 위해서 세금을 냈다면 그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로 제가 세금을 안 냈어도 그래도 상관이 없는 게, 왜냐하면 나는 지금의 순간을 넘기면 내 인생은 언젠가는 분명히 좋아질 거란 말이죠. 지금 조금 골이 깊게 파여 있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내 인생은 좋아질 거니까. 그럴 거니까 뭐 어때요? 내가 나중에 나아져가지고 세금 내면 되지. 아니, 내가 은행에 손실을 입혔어? 아, 그러면 내가 그 돈을 다시 받기는 좀 그러니까, 채무 면제받은 걸 다시 받기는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 좀 손해를 끼쳤으면 앞으로 내가 이용하는 은행은 너희다 라고 해서 내가 여기다 입출금 통장도 써주고 모임 통장도 만들어주고 세금도 이 은행 가서 내주고 자동화기기도 꼭 이 은행 거 쓰고 뭐 등등등 나는 이 은행을 위해서 전속 거래를 해주겠어 라고 하면 그렇게 5년 10년 동안 써주시면 그 은행에서도 충분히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돼요. 왜냐면 은행은 기본적으로 못 받을 거를 계산하고 평균을 내서 하는 거지 꼭 그렇지도 않거든요. 내 개인적 생각으로는 빚을 남에게 손실 끼치는 것 같아서 싫죠. 그런 느낌 이해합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살아야 돼요. 내가 먼저 살아야지만 나라에 세금도 낼 수 있는 거고 그 금융기관도 다시 또 이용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저는 제가 일하면서 봅니다. 어떤 경우를 보냐면 일부러 대출을 쫙 받아가지고 딱 최소한의 기간만 사는 거예요. 2024년 12월 달에 손님이 대출을 쫙 받으셨거든요. 근데 딱 3개월 있다가 자동이체를 딱 끊어놓으시더라고. 그리고 한 달 있다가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셨는데 그분이 정말 힘드셔가지고 3개월 있다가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신 건지 또는 일부러 나는 뒤로 넘어질 거다, 난 일부러 그런 계획이 있으니까 최대한 대출을 땡겨가지고 탕감을 받겠다 라고 하신 건지는 사실은 알 수는 없죠. 근데 그런 부분까지는 알 수는 없는데 여러분은 마음은 안 그러실 거잖아. 저는 그럴 거라고 믿거든요. 열심히 살았는데 힘든 거를 어떡합니까? 지금은 좀 넘기고 봐야지. 내가 살고 살고 살다 보면 분명히 좋은 순간이 올 텐데 그때를 가서 내가 세금도 좀 더 내고 그 은행을 많이 이용해주면 될 일인 거지. 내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럴 마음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도가 잘 갖춰져 있고요. 우리가 너무 꼭 갚아야 된다는 그런 미안함, 꼭 빚은 갚아야 되는 그런 고정관념 맞아요. 당연히 맞죠. 근데 사람 낳고 돈 낳지 돈 낳고 사람 낳냐? 라고 물어보면 사람이 먼저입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힘드셔더라도 꼭 너무 힘드시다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이었고요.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또 찾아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